신축 새 아파트인데 트리플 역세권의 호재와 교통 초중고 자연환경까지 이 아파트를 1%대 고정금리로 2억대에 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 근처의 재테크 당근재입니다. 포베이면서 방3 화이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새 아파트를 1%대로 구매할 수 있는 공공분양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LH 마크까지 없기 때문에 더 매력적인데요. 주의할 점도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대박 기회 꼭 가져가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입지 봅니다. 시흥시청역과 시흥능곡역이 양옆으로 두 개가 있는데 거리는 약 1.6km로 도보로는 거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멀지는 않고 자전거로는 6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요. 오늘의 아파트는 LH 시흥 장현 신희타 공공분양 추가 입주 아파트입니다. 총 1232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이며 공급 대상은 55로 방 3개 화장실 2개의 잘 나온 구조가 나왔습니다. 이름도 LH 마크가 아닌 더 포레마제로 호갱에서 장곡동 더 포레마제로 검색하시면 나오는 아파트입니다. 더 포레마제 아파트에 호재는 여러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장곡역입니다. 월곶판교선이 들어올 예정이며 아까 지도에서 봤던 양옆에 위치한 시흥시청역과 시흥능곡역은 서해선 신안산선 월곶판교선이 있어서 삼각형 모양의 교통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교통과 도보권 초중고, 근처 근린공원 등 생활하기에 편리한 요소들이 많이 있는데요. 금의 공급 공공분양은 당첨자와 예비자를 모두 뽑습니다. 55A는 11세대가 바로 당첨, 예비자는 55세대이며 55B는 7세대가 바로 당첨, 예비자는 35세대입니다. 모두 최고층수는 25층까지의 아파트입니다. 평면도입니다. 55A가 포베이 구조로 선호되는 평형이고 55B는 타워형 구조로 포베이 구조보다는 아쉬운 구조이지만 그만큼 경쟁이 덜 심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55A- 옵션 기준 약 2.9억입니다. 2층이기는 하지만 2억대 분양이며 14층 고층도 마이너스 옵션 약 3억입니다. 마이너스 옵션이 아닌 기본 옵션은 약 3.4억 정도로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옵션은 내가 집을 원하는 방향으로 꾸밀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동의 다른 층도 다양한 조건으로 나와 있는데요. 당근재 카페에 모집 팜플렛 등 첨부 파일을 올려두었으니 방문하셔서 첨부 파일 꼭 확인해보세요. 댓글에 당근재 카페 주소 있습니다. LH 신희타 공공분양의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저금리 대출입니다. 연 1.3%의 고정금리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연 1.3% 고정금리는 최초 모집 공고 기준을 적용하는 완전 대박 금리입니다. 물론 저금리인 대신에 추후에 아파트 시세 차익의 일부를 LH에 납부해야 하는 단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고금리 시대에 저금리로 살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혜택이고 싸게 사는 만큼 시세 차익의 일부를 어느 정도 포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신청 자격 봅니다. 모집 공고일은 24년 2월 29일 기준입니다. 우선 무주택자이면서 신혼, 예비신혼, 한부모 가족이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 또는 6세 이하 자녀가 있다면 가능하며 예비신혼부부는 1년 이내 혼인사실을 증명할 수 있어야 하는데 입주일이 공고일 1년 이내보다 빠르므로 이 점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공고문을 확인하더라도 반드시 주의할 점을 꼭 체크해야 하는데요. 먼저 좋은 점은 이 주택은 본래 3년간 전매가 금지되나 현재는 전매 제한 기간이 경과되어서 이 부분은 장점입니다. 다만 당첨 후 입주하면 3년 동안은 실거주 조건이 있어서 내가 이곳에 실생활을 할 예정이 있다면 이 부분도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부득이하게 거주하지 못할 경우에는 LH에서 입주 예정자가 납부한 입주금과 이자를 합산한 금액을 지급하고 주택을 매입하는 조건도 있으니 이 부분도 고려해보세요. 신청은 24년 3월 11일 월요일 12일 화요일 10시부터 16시 사이에 LH 청약플러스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LH의 행복주택 국민임대 등 다양한 임대 아파트가 있지만 LH에서도 공공분양, 분양주택 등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입지 좋은 새 아파트를 분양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특히 신혼부부와 청년들에게 기회가 많이 있고 신혼부부와 청년이 아니더라도 은근히 좋은 기회가 많이 나오니 관심을 가지면서 지켜본다면 좋은 기회를 꼭 얻어가실 거예요. 당근재 채널에서도 좋은 내용이 있다면 꾸준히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 근처의 재테크 당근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